안녕하세요. 노래인 야생화꽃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경기 용인시 남사에 있는 남해야생화입니다. 남해야생화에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꽃이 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새우초. <laughs> 이름이 새우초입니다. 아, 새우 머리같이 생겼죠? 이렇게 어, 새우처럼 생겼어요. <laughs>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이 아이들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아, 그리고 여기 남해야생화 아, 전화번호랑 주소랑 있습니다. 아, 여기 보고 찾아오셔요. 택배 이런 거는 안 하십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쑥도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음, 그리고 얘는 부처꽃 같은데 <laughs> 음, 그리고 푸른바구도 요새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블루색으로 어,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요 푸른바구는 만 원인가 할 거예요. 아, 요 뒤에 있네요. 요 뒤에 푸른바구 이렇게 아, 만 원씩 합니다. 음, 만 원. 제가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만 팔천 원 같아갖고 돌려봤습니다. 음. 그리고 요 옆에는 어, 호주매화 꽃이 봄에 예쁘게 폈었죠. 이 아이들 어, 사천 원씩 합니다. 호주매화 사천 원씩. 그리고 요 자스민, 오렌지 자스민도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습니다. 음, 푸르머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죠. 그리고 남천, 남천도 삼천 원 합니다. 남천 삼천 원. 그리고 요 샤피니아 먼저 만 원씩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음, 큰 분에 있죠. 그리고 단정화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가격표가 없습니다. <laughs> 사장님하고 상의해서 이 아이들 구매하세요. 아주 예쁘게 꽃이 핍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꽃봄의 꼬리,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죠. 어, 기본 포트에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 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 합니다. 그리고 페라고늄, 어, 이쪽에 페라고늄 칠천 원씩 합니다. 꽃이 사계절 내내 피어주죠. 그리고 요거 동백도 음, 칠천 원 합니다. 동백도 칠천 원. 음, 그리고 일일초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일일초 삼천 원. 단정화 어, 중분에 있는데 사천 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기본 풀분에 있는 단정화도 사천 원 합니다. 꽃도 이렇게 핍니다. 단정화 사천 원. 어, 개모밀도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 어, 로비스타라고 하는데 여기는 솔잎 금계국이라고 해놨는데 솔잎 금계국은 아닌 것 같아요. 삼천 원 하죠. 그리고 이쪽에 요 초화와 요 아이들 실어도 번식이 잘 되고 꽃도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죠. 활짝 피면 엄청 예뻐요. 요 아이들 음, 삼천 원씩 합니다. 초화와. 그리고 사파이어 블루세이지, 음, 이 아이들도 가격표가 없네요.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씨가 떨어졌어도 번식이 가능한데 씨가 어떻게 언제 떨어질지 몰라갖고 <laughs> 음,
요거를 조그만 걸 사다 심었더니 계속 크면서 피게 꽃이 피더라고요.
그리고 요 카라꽃도 이렇게 한 종류가 피었습니다.
음, 사계장미가 이쁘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장미, 장미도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예.
이 아이들 아마 오천 원씩 할 거예요. 어, 그리고 가자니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금관화, 금관화. 어, 저는 햇볕을 많이 와서 그런가 어, 시방이 생겨서 시 저번에 그 솜털같이 아주 뭐 달려가지고 막 날라다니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받아서 어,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저, 어, 삼 일 전에 파종을 했습니다. 심어놨는데 이 아이들이 발화가 돼서 잘 나올지. <laughs> 어, 그리고 또 요, 어, 요새 꽃 진 아이들이 또, 어, 고추 마냥 쭉 올라와서 지금 시방에 씨가 몰아가고 있습니다. 요 공간화는 음, 육천 원입니다. 꽃이 아주 예쁩니다. 금관화 꽃이. 음, 바람이 불어갖고.
음. 그리고 이쪽에 대모로도 삼천 원씩 합니다. 대모로 삼천 원. 또 무늬 청화국도 삼천 원 할 거예요. 그리고 샤프란, 샤프란 팔천 원 합니다. 그리고, 어, 히퍼리컴 월동 가능하고 이만 원 합니다. 아, 이 아이는 꽃을 못 봐서 꽃이 피는 아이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수국도, 어, 댄스파티 수국 오천 원 합니다. 꽃무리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 이쪽에 청수국은 오천 원씩 합니다. 어, 한련화도 중분에 있는데 가격표가 없네요. 그리고 배풍등도 월동 가능하고 만 원씩 합니다. 아주 큰 분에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유리호프스도 오천 원씩 합니다. 어, 유리호프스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설란 이 아이들 먼저 삼천 원인가, 아유, 가격이 다 지워져 가지고. <laughs> 그리고 철쭉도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어, 꽃댕강, 무늬 꽃댕강도 꽃이 이렇게 피고 있는데 꽃댕강 팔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습니다. 아주 꽃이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 요쪽에 아젤리아니아, 아젤리아 철쭉 요 아이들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어, 페-, 패랭이들, 패랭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 요 패랭이들도 삼천 원씩 할 거예요. 요 석죽 패랭이도 삼천 원, 이쪽에 철쭉도 삼천 원, 또 매발톱도 아주, 어, 예쁘게 이렇게 꽃이 폈었는데 또 졌네요. 지고 또 피려고 합니다. 이렇게 몽우리도 올라왔습니다. 매발톱 삼천 원 합니다. 또 추명국도 분홍색인데 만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요 버베나도, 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반복하죠. 요 아이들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버베나 삼천 원. 또, 어, 페르시아 국화도, 페르시아 국화도 삼천 원 합니다.
그리고 요 나비수국도 꽃이 이렇게 피고, 그죠?
아, 얘가 허브, 허브네?
꽃몽우리가 올라와서 꽃을 예쁘게 피고 있죠.
세이지, 세이지. 그래, 내가 많이 들어봤어.
어, 요 아이들 오천 원 합니다. 나비수국. 요 아이들은 묵은둥이에요. 오래된 아이들.
걔도 월동이에요? 근데 저기, 제, 누구야?
그리고 샤프란 이쪽에 아이들 팔천 원 합니다.
걔는 월동 안 되더라고요.
어, 저번에 핑크색 꽃이 폈었죠. 그리고 여기, 어, 어, 노란 가고소행초 이 아이들, 어, 저번에 예쁘게 꽃이 폈었는데 이렇게 꽃대가 다 지고, 어, 이 아이들 기본 팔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English 라벤더, 라벤, 우리 맨날 뭐 사다가 심었더니 그냥 저렇게 하고 겨, 겨울에
어, 그리고 요 장백 패링이 노을, 노을은 빨간색, 또 요 홍시미는, 어, 흰색이에요. 흰색에 가깝죠. 그리고 뻥의 비름도 육천 원 합니다. 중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계수국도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천일홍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또 겹 샤스타 데이지, 겹 샤스타 데이지, 어, 이 아이도 삼천 원씩 합니다. 얘네도 월동도 잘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임파첸스, 어, 만 원이라고 하십니다. 기본 팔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후록스 꽃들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 어, 요 후록스 요 아이들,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샤피니아, 샤피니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예쁜 색깔로 꽃을 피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 어, 추명국은 흰색 겹꽃인데 이 아이도 만 원인가 얼마인가 할 거예요. 음, 그리고, 어, 향등풀 나물, 향등골 나물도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나타도 만 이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향 달맞이, 향 달맞이 꽃, 이 아이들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자주초롱, 아주 시루 번식이 엄청 잘 되는 자주초롱 삼천 원씩 합니다. 아, 여기 한창이 피었는데 하도 비가 오고 햇볕을 잘 못 보니까 여, 연한 핑크색이 됐네요. 그리고 백리향, 백리향, 아, 저의 옥상의 화단에 어마어마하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얘는 이름이 뭐야? 사장님, 얘 이름 뭐예요?
아, 이거는 능소화야. 미국 능소화.
능, 무슨 능소화?
미국 능소화.
아, 얼마예요?
삼천 원.
꽃이 이뻐요?
예?
꽃이 이뻐요?
똑같이 이뻐요.
노란색?
예.
어, 빨간색이 아니고 노란색이에요?
이거는 나 별로 안, 별로 안 권해.
걔는 좀 조그맣게 키우는 게 나아요?
얘는 노란 꽃인가 봐.
그냥 두 번에 가더라고요.
그리고 요, 어, 체리 세이지도 중분에 있는데, 아, 육천 원씩 합니다. 어, 한입 세이지 육천 원씩 합니다. 한입 세이지. 어, 요쪽에 분홍 추명국이, 어, 겹꽃을 이렇게 피는데 만 원 합니다. 왜, 요, 저쪽에도 있는데 이쪽에 또 한 포트만 이렇게 있네요. 어, 그리고 백목단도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인데 팔천 원. 또 요, 어, 아, 만병초 요 아이들, 어, 오천 원씩 합니다. 만병초, 만병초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배풍등, 아니, 배, 어, 배롱나무, 어, 목백일홍 요 아이들, 음, 오천 원씩 합니다. 아직 글씨들이 다 지워져 갖고 이쪽에도 세이지들이죠. 중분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어, 베르가못, 베르가못 요 아이들, 어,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한입 세이지 기본 팔분에 있는데 삼천 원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올리브유도, 음, 기본 팔분에 있는데 올리브도 삼천 원씩 합니다.
얘도 안 돼, 얘도 안 돼.
아스파라거스도 아주 키우기 쉬워, 수월하고 잘 자라는 아이예요. 어, 아스파라거스 삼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음. 그리고 이쪽에 찔레, 이 아이들 팔천 원씩 할 거예요. 이쪽에도 찔레 있고, 어, 이쪽에도 찔레들, 매생 찔레, 뭐 여러 가지 색깔의 찔레들이 있는데 팔천 원씩 합니다. 음, 어, 찔레들. 음, 찔레들 종류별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멜레온 뱀무도 만 원씩 합니다. 카멜레온 뱀무, 또 옥천행도 어, 육천 원 합니다. 육천 원인데 어, 삼천 원에 판매하십니다. 옥천행도. 그리고 만드빌라, 만드빌라도 어, 행잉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어, 만 이천 원 합니다. 그리고 요, 어, 로비 솔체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애들은 삼천 원, 또 중분에 있는 아이들은, 어, 육천 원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메리칸 블루 이 아이들도 아마 사천 원인가 그 정도 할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죠. 그리고 요 열매, 뭐 치자, 열매 치자 요 아이들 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후게라 요 아이들도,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죠. 음, 육천 원씩 하죠. 그리고 초설도, 어, 마삭줄, 초설 마삭줄도, 어, 기-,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하트아이비 요 아이들 삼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남천도 중분에 있는데 요 아이들, 어, 오천 원씩 합니다. 황금병꽃, 황금병꽃 꽃이 엄청 예쁘게 피죠. 어, 요 아이들 월동도 잘 되고, 어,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일반 병꽃도 월동 잘 되고, 어, 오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 어, 담쟁이, 고려 담쟁이다 요 아이들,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고려 담쟁이 <laughs> 햇볕을 못 보니까 아주 초록둥이죠. 음, 월동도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호야, 호야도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꽃치자, 어, 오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요, 어, 호스타, 요, 어, 저기 비비추 종류죠. 호스타, 음, 어, 블루문, 어, 요 비비추 호스타, 어, 골든 티아라 요 아이들, 어, 기본 풀분에 있는 애들은 삼천 원, 또 요 중분에 있는 애들은 육천 원씩 합니다.
먹을 걸 줘야 돼. 일단 작약은 먹을 걸 많이 줘야 돼. 위에다가 뿌리가 굵은 애들은
육천 원씩. 그리고 이쪽에 만데빌라, 만데빌라, 아, 삼천 원씩 합니다. 이쪽에 있는 만데빌라는 사천 원 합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핑크색도 있습니다. 음.
아랫다리가 튼튼하니까 모르지. 지껏 다.
그리고 은사초도 육천 원씩 합니다. 은사초 육천 원. 그리고 달리아 이렇게 큰 분에 있는데, 음, 큰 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아주 큰 분이죠. 중분 두 개 이상 되는 그런 큰 분에 있는 아이들. 구름국화도 삼천 원, 또 은숙도 삼천 원, 또 요, 어, 홍로초 요 아이들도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메리골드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노란 꽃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애기 송엽, 이거 애기 송엽국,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캄파, 캄파도 삼천 원. 장미, 어, 찔레장미 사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꼬리풀도, 어, 월동 잘하고 이 아이들 가격가 다 지워져 가지고, 아, 제가 눈이 나빠서 더 안 보여. 요 얘네들 얼마예요?
응, 삼천 원이야.
삼천 원. 중분에 있어도 삼천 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도 삼천 원 합니다. 그리고 어, 흑맹문동, 어, 중분에 있는데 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어, 빈카 마이너, 요 일반 빈카 또 무늬 빈카 모두 다, 어, 사천 원씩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쏘끈 가자니아 삼천 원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주가, 아주가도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하죠. 그리고 요, 어, 구피아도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옥천왕도가 아주 빨갛게 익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휴게라도, 어, 사천 원씩, 어, 뒤에 바위치도, 어, 사천 원 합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아, 육천 원 하나 잘 안 보여요. 육천 원 하나. 아, 눈이 진짜 오늘은 더 안 보이네요. 또, 어, 무화과도 이만 원 합니다. 무화과 이만 원 합니다. 이렇게 무화과가 열렸죠. 또 연, 연꽃들, 연꽃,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 이쪽에 있는 수련들은 이만 원씩 합니다. 수련들 이만 원. 또 부틀레아도 만 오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무궁화, 무궁화도, 어, 만 원씩 합니다. 견무궁화. 어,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었습니다. 음, 얘네들은 접시꽃 같은데. 그리고 얘네들은 보스턴 고사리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laughs> 저기 원추리 다 나갔습니다. 그래도 다 나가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어, 만 원씩 합니다. 음, 노란 꽃이 예쁘죠? 입니다. 저기 이렇게. 음, 이쪽에, 어, 초설도 새로 들이셨나봐요. 중분에 있는데 팔천 원 합니다. 어, 페르시안 국화도 삼천 원씩 합니다. 페르시안 국화. 그리고 이쪽에 백합도 <laughs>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큰 분에, 어, 구근 세 개씩 심어 놓으셨나봐요. 그리고 이쪽에 수국도 에키네시아도 있고 또 무궁화, 겹무궁화 흰색도 이렇게 예뻐요. 흰색, 핑크색 아주 아주 예쁘죠. 음, 샤스타 데이지, 샤스타 데이지도 흰색만 있습니다. 아니, 스토케시아. 아, 말이 이렇게 확 나옵니다. 스토케시아. 음, 이 아이들 먼저 만 원씩 했었죠. 만 원씩. 아, 이쪽에도 무궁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음. 그리고 도라지도 이렇게 흰색, 보라색, 저기 어, 로드 베키아, 로드베키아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로드베키아. 음, 음. 동자꽃, 동자꽃도 음, 로더마니아가 삼천 원 합니다. 그리고 요, 어, 베고니아, 베고니아, 어, 이쪽에는 한 판에 팔천 원. 요 아이는, 어, 가격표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늘꽃들도 많이 있고, 바늘꽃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우, 요거는 잎에, 잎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지브리, 지브라 만 오천 원씩 합니다. 큰 막분에 있는데 지브라 만 오천 원. 또 이쪽에 이렇게 음, 그레옵시, 어, 그레옵시스. 아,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들. 어, 요 중분에 있는 아이는 오천 원, 이 아이는 삼천 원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록스 종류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 부틀레아도 이렇게 예쁘게, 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음, 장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나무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